자, 오늘은 현대자동차에서 투자자를 대상으로 공개한 자료들을 살펴보면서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점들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신차 소식, 전기차 소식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대자동차의 올 하반기와 이천이십 년의 신차 라인업을 살펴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천십구 년에 지브이팔십이 출시되고 내년 중에 아반떼 풀체인지, G80 풀체인지, 지비칠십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확실히 명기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향후에 제네시스 지구십 풀 체인지가 예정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전기차 모델은 따로 표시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제네시스 GV80, G80 그리고 지비칠십의 전기차 모델은 언제 나올까요? 자, 여기를 보시면 이제 현대자동차의 플랫폼에 대한 계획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번 소나타에 적용된 삼 세대 플랫폼에 대한 내용이고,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이제 이브이 플랫폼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이천이십 년에 현대와 제네시스를 위한 이브이 플랫폼을 적용시킨다고 하는데, 자, 분명 제네시스만의 전용 이브이 플랫폼이 개발될 예정입니다. 자, 왜냐하면 제네시스는 무조건 전기차 모델도 후륜구동 기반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현대차의 전륜구동 기반 전기차 플랫폼과는 약간 다른 형식일 것 같습니다. 실제로 현대차의 부품사인 현대위아에서는 이제 이지엠피라는 전기자동차 전용 플랫폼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이 어떤 차종까지 쓰이냐에 대해서 보시면 A세그에서 이세그와 엠피브이까지 적용 가능한 플랫폼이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초소형 에스유브이인 베뉴부터 이세그에 있는 팰리세이드나 GV80 그리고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지비칠십과 지팔십까지 전기차 모델이 출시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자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이제 니로의 껍데기를 얹고 테스트하는 powertrain 역시 후륜구동 기반 제네시스 전기차 모델을 테스트하는 것으로 예측되는 만큼 내년 중에 지비칠십부터 이제 지이브이칠십이라는 이름으로 전기차 모델 출시가 예상됩니다. 자, 한 가지 우려되는 점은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현대에서 저렇게 많은 전기차 모델을 쏟아낸다고 하면 정부 전기차 보조금 대수가 감당할 수 있냐는 겁니다. 자, 이천십팔 년 전기차 보조 지원 대수가 삼만 대였고 이천십구 년에는 삼만 이천 대였고 이천이십 년 내년에는 칠만 천 대로 확정이 났다고 기사가 났습니다. 자, 지원금에 대해서는 이제 올해보다 백만 원 낮아진 팔백만 원으로 책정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코나나 니로 전기차처럼 판매 가격이 약간 대중적인 편에 속하는 차량의 전기차 모델에 지원금이 들어간다면 체감상 차값의 거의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격이 지원금으로 들어가지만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나 지브이팔십의 전기차 모델에 대해서는 국가 보조금 팔백만 원에 지자체 보조금 오백만 원까지 해도 최대 천삼백만 원이기 때문에 사실상 높은 가격의 전기차가 많이 부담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따라서 당분간은 프리미엄 브랜드의 전기차 모델이 대중화되기는 약간 힘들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소비자들에게 선택의 기회를 많이 열어주려는 현대차의 노력에 박수를 보내주고 싶고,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